안녕하세요. 초목테라힐링의 레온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 중, 중복이네요. 네. 아, 여름의 한 절정기입니다. 바깥 날씨가 무척 무덥습니다. 여러분들 무더위에 건강 특히 조심하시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 들려드릴 어떤 메시지는 포기하고 싶을 때, 포기하고 싶은 어떤 부분이 있거나 생각이 들 때 여러분들이 다시 일어서야 할 이유에 대해서 우주가 어떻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오늘은 오닉스와 화이트 쿼츠 두 가지의 경우에 들어서 별자리 점성술로 여러분들과 만나려고 합니다. 이제 저는 화이트 쿼츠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먼저 할 거예요. 화이트 쿼츠 같은 경우는 하늘의 기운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무의식으로 선택하신 스톤이라고 봅니다. 자, 무작위입니다. 전 스톤을 보지 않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일 스톤들 중에서 저는 어떤 걸 가질지. 아, 음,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좋습니다. 제가 스톤을 화이트 쿼츠에 스톤을 던지겠습니다. 음, 외부로 나간 스톤은 제가 좀 정리를 할 거고요. 이렇게 근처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에 대한 스톤은 그대로 둘게요. 얘는 가운데 겹쳐져 있네요. 자, 이렇게 스톤을 넣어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여러분들도 보기가 훨씬 더 쉬워졌죠? 자, 그리고 아스트로 주사위로서 더 간략하게 확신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 자, 화이트 쿼츠. 음. 네. 자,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트 쿼츠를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별자리 십이 사인은 하우스라고 해서 그 각각 방마다 어떤 우주 메시지들을 품고 있고 주제가 정해져 있답니다. 지금 이 쿼츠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음, 양극의 에너지가 부딪히고 있는 모습이 조금 보여요. 첫 번째, 양자리에 자신의 어떤 스톤이 들어와 있습니다. 양자리는 주사위도 양자리죠. 네, 일 번 하우스가 같이 와 있네요. 내가 사회적으로 또는 내가 생존에 필요한 어떤 행동들, 능력들, 직업, 내가 어떻게 해서 밥을 먹고 살아야 하나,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능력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요. 그런 자신의 어떤 본질이라든지 개연성, 능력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는 어떻게 사회에 보여지고 싶지? 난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이런 고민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둘째는 어, 황소 자리에 지금 이제 금전적인 방에 스톤이 놓여져 있거든요. 본인에게 있어서 이 금전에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라고도 보여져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돈을 버는 방법에 변화를 줘본다. 또는 돈을 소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변화가 필요하다. 어떤 식으로든지 돈이나 내 재산이나 내 어, 돈을 버는 재능 이런 부분에 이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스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 이 스톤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지금 바깥으로 지금 나가 있거든요. 이 나가 있는 이 스톤은 조만간에 당신에게 드러날 어떤 문제점인데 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주는 좀 일이 있다. 내가 금전적으로 변화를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있다. 현실적인 문제랑 일 번, 이 번이 같이 되죠. 아무래도 내가 어, 돈을 벌고 사는 일, 그러니까 내가 생존을 위해서 직업에 대한 어떤 일, 여기에 변화가 생기거나 그런 부분에 어떤 일이 음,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조금 많이 대두된다라고도 느껴져요. 왜냐하면 지금 쌍둥이 자리까지 같이 여겨져서 들어와 있어요. 뭐냐? 쌍둥이 자리에서도 지금 아, 혼란이 올 것 같다. 지금은 모르지만 본인이 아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금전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직장이나 금전적인 문제에 혼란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어요, 우주가. 그러니까 네가 혼란이 오기 전에, 스트레스 받기 전에 빨리 뭔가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너 알고 있니? 모른다면 준비해 라고 지금 이 자리가 알려주고 있어요. 내가 이 사업이라든지 또는 관계 또는 내가 속해 있는 뭐, 음, 그룹 이런 곳에서 틀림없이 이제 혼란이나 어, 예기치 못한 일이나 어려움이 예상되어지고 있거든요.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일, 이, 삼 되게 현실적인 부분에 대한 이 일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게자리하고 사자자리 사이에 못이 이렇게, 어, 스톤이 놓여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 게자리는 가정이나 집이야. 이 집은 부동산 문서하고도 관계가 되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문제야. 두 가지가 다 문제죠. 내가 내 기쁨을 위해서는 이 가족 간의 문제에 대해 가지고 뭔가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지? 독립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혹시 어, 부부 관계에 있어서 이런 키워드가 나온다면, 그러니까 바깥 활동을 좀 해야 한다. 서로 간에 특정한 거리를 유지해서 좋은 관계를 균형을 잡아야 한다라는 메시지이기도 해요. 또는 각자의 생활 영역이 필요하다라는 메시지고, 독립하지 않은 자녀가 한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다면 독립이 필요하다, 너에게, 이런 메시지이기도 해요. 일, 이, 삼, 사가 다 나와 가족, 나와 집, 이런 또는 생존, 여기에 굉장히 절박한 문제들이 긴급하게 나를 알려주고 있다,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물고기 자리에 보면 스톤이 또 놓였죠. 물고기 자리는 본인이 평상시에 이 의식하지 못한 부분이에요. 무의식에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내가 독립도 필요하고 돈의 변화도 필요하고 이 직업에 대해서도 고민이 있어서 어떤 문제가 있을, 있거든요. 있어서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뭔가 못할 것 같아. 불안을 조장하는 카드예요. 내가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나의 무의식이 불안과 초조, 안 될 거야, 이런 감정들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차단하셔야 돼요. 나의 불안은 음, 그 불안 때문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하지 않고 변화를 주지 않는다면 지금 상태에서는 안 된다. 그건 문제가 틀림없이 생긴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본인이 의식하지 못하고 무의식의 어떤 불안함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하려는 것에 방해를 받고 있다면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사위에서 알려주는 메시지도 지금 놓인 스톤이랑 굉장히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내가 생존의 직업, 돈 버는 일, 그죠? 내가 생존 방법, 어떤 그런 액션에 대해서 이 관재 구설 또는 관계에 대해서 오는 어떤 문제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화나 소통, 적극적인 어떤 이성적인 판단이 필요하다. 얘는 굉장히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이거든요. 그래서 내게 생길 어떤 문제들, 그게 다 일차적인 얘기잖아요. 집이나 가정, 가족과의 관계에 있어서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어떤 변화나 어떤 이동이나 어떤 소통이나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 분이 아마 화이트 쿼츠를 선택한 게 아닌가 싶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화이트 쿼츠를 선택하신 분은 하, 아, 나 능력이 없나? 돈을 어떻게 벌지? 이 직장이 맞나? 아, 나 돈 쓰는 방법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처럼 있으면 진짜 재정에 큰 위기가 올 거야. 아, 이 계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이 구체적인 어, 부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시고 굉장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게, 그러니까 멀리 이상적인 생각을 하셔서 따라가면 잘 될 거라는 초긍정의 생각은 안 돼요. 굉장히 정확한 판단, 현실을 직시하셔서 지금 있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셔야 한다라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미루고 아, 난 안 돼, 이 능력으로는 라고 생각했었던 분들이 있다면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 자기에게 생겨난 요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나면 틀림없이 다음번에는 내가 성장해 있고 또 기본적으로 실력이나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수단, 그리고 금액, 그 다음에 페이에 대해서 훨씬 더 상승되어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이 내가 사회에서 생존하기 위한 어떤 방법들, 그리고 가족과 이런 문제들을 정면 응시하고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셔야 하는 부분을 좀 암시한다라고 보여줍니다. 음. 힘내시고요. 이번 문제가 잘 해결되셔서 하반기 마무리는 좋은 결말을 가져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오닉스입니다. 오닉스는 어, 현실적인 대안이 필요하신 분들, 아주 적극적으로 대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 아마 선택하신 스톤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저는 이번에도 무작위로 지금 믹싱해서 던지겠습니다. 우주에서 당신이 왜 다시 일어서야 하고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보여줄 것 같아요. 자, 전 이번에 왜 이렇게 많이 쥐고 싶은 마음이 들죠? 자, 던지겠습니다. 음, 아우팅된 부분은 제가 정리를 할 거고요. 어, 아주 먼 거리에 있는 부분들이 조만간에 드러낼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그대로 두겠습니다. 네. 자, 주사위의 스톤도 정확하게 한 번 더 메시지를 물어볼게요. 다시 일어서야 할 이유. 어, 왼손으로 던지겠습니다. 짠. 오케이. 자, 그렇습니다. 이제 다시 점성판을 들여다볼까요? 네, 오닉스를 선택하신 분들은 사회생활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본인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크신 분이에요. 또, 어, 오닉스를 선택하신 분도 자신의 어떤 능력적인 부분, 그러니까 직장 생활에 대한 또는 사업에 대한, 어, 현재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에 대해서 아, 나 되게 적극적인 변화가 필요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조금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나를 어떻게 지금 세상에 드러내지? 나를 어떻게 표현하지? 이런 방법들을 굉장히 조금 고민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못 쓰네요. 황소 자리에 자 있는데, 황소 자리에 스톤이 놓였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세상에 드러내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 본인이 지금 현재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집중하고 있는 부분의 동기, 내가 왜 여기에 집중을 하고 돈을 이렇게 벌려고 하고 여기에 이렇게 투자를 하려고 하고, 또는 어, 예술적인 재능을 가지신 분이라면 내가 가진 이 재능을 어떻게 현실하지? 돈으로 만들지? 이런 고민을 조금 집중하고 계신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네, 온전히 나를 세상에 드러내는 어떤 수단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 쌍둥이 자리에는 또 스톤이 놓여져 있습니다. 당장은 본인이 거시적으로 이 불안이나 이 고민에 대해서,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 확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반기 내에 본인이 혼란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가 세상을 존재감을 드러내고 나를 알리고 또는 이 돈을 버는 방법에 변화를 준 방법에 대해서 확신이 있나? 이거 긍정적으로 잘 가나? 하는 데 있어서 좀 혼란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 혼란은 갑작스러울 수도 있고 본인이 진행하는 과정 중에서 그걸 좀 점검하고 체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천칭 자리에 또 스톤이 놓여져 있거든요. 이 천칭 자리에 놓여져 있는 것은 아, 지금 대부분이 일에 대한 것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에 대해서 본인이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이 균형? 어, 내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파트너십 있죠. 내가 함께 믿고, 어, 손발을 맞추고 있는 사람과의 어떤 관계의 균형을 조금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쌍둥이 자리에도 있고 지금 천칭 자리에도 동시에 있으니까 예, 그런 곳. 그리고 혹시 지금 혼란이 다가오는 게 예상된다 그러면 이게 관재 구설과 엮이지 않도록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해요. 그리고 물병자리 같은 경우에 이 스톤이 놓여 있는데 이 물병자리는 음, 내가 사회활동을 하는 부분의 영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스톤 같은 경우는 음, 여전히 지금 하시는 어떤 사회적인 영역, 어떤 활동, 대의적인 부분 이런 것에 있어서 좀 신경 쓰거나 그 일어난 일에 대해서 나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그, 그 고민이 좀 물고기 자리에 스톤이 두 개나 놓였거든요. 두 개나 놓였다 그러는 것은 음, 무의식에서 본인이 두려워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떨쳐내고 행동으로 옮기는 게 좋겠다라고 해요. 음, 지금 오닉스를 선택하신 분의 지금 키워드들도 보면은 지금 내가 세상을 드러내는 방법이거든요. 오 번이에요. 근데 내가 나를 세상에 드러내는 부분이 있어서 좀 즐거움, 내가 즐길 수 있는 일 있죠. 그런 부분을 통해서, 어, 내가 내 감수성을 적극적으로 표현해서 그것도 아주 유니크하게, 그러니까 남들과 다른 무언가로 나의 예술성을 드러낼 수 있는 일, 아니면 어, 내가 돌봐야 하는 것들, 어, 케어해야 되는 부분들을 굉장히 엄마와 같은 <laughs> 마음으로 이제 갑작스러운 상황을 조금 대처해야 된다. 좀 여유 있게 그냥 뭐 그렇게 조금 보여져요. 근데 본인에게 있어서 이게 갑작스러운 사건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유니크한 나의 어떤 능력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에 이 혼란이 얘기되고 있다라고 해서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해서 너무 감정에 치우치지 말고 나는 나야 라는 이 자존감을 조금 더, 어, 인식하고 용기가 꺾이지 않고 해나갈 수 있다는 의지를 다시 확인하실 수 있다면 음, 굉장히 훨씬 더 지금보다 점프된 어떤 내 모습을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본인이 혹시 오닉스를 선택하신 분은 내가 세상에 드러내는 방법, 내 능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고민하고 변화를 시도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 변화의 방법은 조금 유니크하게 또는 감수성 있게 또는 직관에 따르고 내 감에 따라 내가 느껴진 어떤 촉이라고 하죠. 그런 감에 따라서 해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성공을 보장하는 건 없어요. 그 행위에 있어서 조금 혼란이 예상되니까 어, 그 함께하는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 어떤 파트너십, 일 대일의 관계를 보통 지향하는데 그분과의 관계를 잘 유지해서 내가 훨씬 더 성장해서 사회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보여지는 나라는 존재감을 세상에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지금 본인은 다시 일어서야 한답니다. 포기해선 안 된답니다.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거를 좀 더 큰 무대로 나가기 위해서, 좀 더 큰 사회 활동을 위해서, 좀 더 큰 사람이 되어서 사회 영향력이 있기 위해서 지금 오는 고통이라고 하니까 꼭 이겨내시길 바랍니다.